산티폰. 아, 주제 뭐하지? 갈틱폰 주제 정하는 요거다. 468. 새우깡 먹는 새우? 새우깡 먹는다고? 새우가? 오, 그래. 아, 뭔가 좀 이상하긴 한데 새우 어떻게 그리냐? 아, 새우깡. 아, 이상해. 어, 그래. 새우 같다. 새우 같다. 그렇지. 약간 동그랗게 돼. 동그랗게. 어? 이상한데? 이렇게. 어, 이게 새우가 어렵는데요? 생각보다 새우가 어렵네? 자, 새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만 좀 다듬고. 됐죠? 요 얼굴이 됐어. 새우 무슨 색이야? 빨간색이지? 어이, 다리 몇 개야? 아무튼 이렇게 그리고 수염. 어, 새우깡, 새우깡. 땡구깡, 땡우깡. 얌얌 얌얌. 어, 됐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새지? 나무까지 앉아 울고 있는 새 한 마리. 진짜 디테일하게 썼다. 잘 썼어. 짠! 좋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작. 노래하는 팍상은? 오, 어, 저 좀 뭐야? 감동씨랑 감동까지. 아, 예, 이거 사람 될 것 같은데? 종이배 모양 <laughs> 헤어스타일을 한 사람. 종이배. 아, 왕관 아니에요. 노래를 부르는 왕관 머리 모양 새. 머리 새? 새. 아, 내가 새가 됐어. 잠깐만. 아, 결국 내가 새가 돼버렸어. 다음. 소리치는 오리. 오리였어? 백. 아, 꽥이야, 백이야? 백. 새가 백. 자, 오리, 새. 어, 이제 타조 같다. 저거 뭐 왜 이래. 빽 하고 우는 새. 아, 나는 그냥 우는 새였는데. 나무까지 앉아 울고 있는 새 한 마리. 빽이 없었어요. 아, 울고 있어. 왜 저래? 자, 다음은? 왜 저래? 아, 여기였구나. 새우깡을 먹는 새우. 오, 귀엽다. 잘 그렸다, 이거. 아, 나 그냥 저렇게 그릴걸. 냠냠. 새우깡, 새우 그릴걸. <laughs> 아, 너무 디테일하게 쓴 거 아니야, 이거? 나는 새우. 뭐로 만들게 <laughs> 맛있지? 아, 너무해. 새우깡과 새우가 분리되어 새로운 새우깡을 만드는 새우. 이게 뭐야? 일단 뭐 새우깡 만지고 있으니까 새우가.
아, 주제가 생각이 안 나는 나구나. 아, 주제 뭐하지? 아, 생각 안 나는 사람. 아, 주제 정한다고? 어, 주제. 주제 뭐가 좋을까? 머니. <laughs> 잠깐만. 머니. 머니. 아니야. 돈. 약간 돈에 미친 사람 같잖아. 아, 기쁜 밥상. <laughs> 안 돼. 뭐라고? 삥 뜯는다고? 어, 너무해. 나를 이렇게 그릴 줄이야. 어휴, 야, 어, 안 돼. 어, 뭐야? 바로 시작해버렸어. 괜찮겠지? 아, 이거 빨리 눌렀다고 이렇게 돼버렸네? 돈이 싫은 집게사장. 집게사장. 빨간색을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빨간색. 아, 이거 참. 내 이럴 줄 알았다. 빨간색 어딨어, 빨간색. 어디에 뚫렸어? 어, 됐네. 눈은 야, 요런 색깔. 아, 눈이 이상한데? 난 돈이 싫어. 싫어. 으. 아, 됐다. 아, 힘들었네. 입은 어떻게 그리지? 됐어. 아, 얘가 눈이 약간 무섭게 생겼다. 돈이 싫은 집게사장. 아, 여기였구나. 난 돈이 싫어. 난 돈이 싫지. 랍스타? 아니야. 랍스타라니. 아, 집게사장 모르나? 모를 수도 있나? 그치, 모를 수도 있지. 이름 써줄걸. 김랍스타. 아, 이러면 김하고 랍스타잖아. 두 개가 돼버렸네. 아, 그지가 되다니. 그지가 되다니. 나락. 유튜브 나락. 너무해. 아, 근데 잠깐만. 돈이 없는 집게사장에서 랍스타에서 내가 됐네? 아, 돈이 없어요. 제 근육질 몸? 왜 하필 근육질 몸이야? 어, 좋아, 좋아, 좋아. 근육질. 목부터 엄청 두꺼운데? 이건 등이니까 목을 좀 이렇게 해놓고. 어, 좀 이상하다. 뭔가 안 맞다? 어, 어렵다. 주제 어렵다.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 이거는 어, 저 어떡하냐 이거? 벌써 다 끝나가네?
아, 이제 못하겠다. 여기까지. 무슨 음식 하지? 아, 입맛 다시는 중. 방송 끝나고 그거 먹어야겠다. 내가 진짜 먹을 거. 좀 이따가. 핫도그. 집에 핫도그 있어요. 아이고, 여기 좀 진하냐? 핫도그 같나? 일단 열심히 핫도그는 그린 거긴 한데. 맛있는 핫도그. 핫도그 좀 짜리몽땅한 것 같아. 핫도그 먹을 때 이상하게 거의 이렇게 그려 먹어요. 그 케첩 뿌릴 때 거의 이렇게 뿌려. 일자로 쭉 안 짜고. 아, 여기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 살짝 묻어있는 거. 이렇게. 됐어. 요거까지 표현했다. 끝. 10년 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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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됐어. 이게 뭐였지? 막 색깔 있는 거 그건데. 됐어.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이제 글씨. 먹방 해야지. 맛있겠다. 먹방. 아, 나 그냥 방송할랜다. 그냥 방송해야지. 큰일 났네. 됐다. 가면까지 그려주고 시간도 남았으니까. 음식 그리기. 오, 햄버거. 아, 감자튀김 아깝다. 저까지 있었으면 엄청 이뻤을 텐데. 고기. 갈비인가? 허겁지겁 먹는 거 같네. 허겁지겁. 오, 피자가. 아니. 오, 스테이크. 오, 잘 그렸다. 10년 뒤에 나의 모습은 어떨까? 오. 와인 한 잔 들면서. <laughs> 지금 뭐야? 저거는 거지. <laughs> 왜 거지예요? 왜 거지야? 아, 저녁 이틀 전. 얘들아, 드래곤 볼까? 명확이 되었다. 저녁 이틀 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근육질 몸.
근육질. 덜덜. 다 전면이네. <laughs> 저거는, 저건 디그다잖아. 오, 잘 그렸다. 와, 디그다. 와, 디그다 미쳤다. 상체만 있다. 와, 디그다. 자, 오늘도 모두 고생했어요, 그리느라. 그래서 다음 갈틱폰에서 뵙죠. 자, 갈틱폰 끝.